1999년 설립된 코난테크놀로지는 텍스트 검색, 챗봇, 음성 영상 분석 등 사람처럼 보고 듣고 말하는 AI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. 특히 공공기관 검색 AI 시장에서 약 51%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대법원, 국방부, KAI 등에서 코난의 기술을 사용 중입니다. 대표 제품은 Konan Search, Konan LLM, 그리고 AI 챗봇과 음성인식 솔루션까지. 2023년 매출은 244억, 2024년엔 263억으로 증가했지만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53.6%, 영업이익은 2년 연속 적자입니다. 2대 주주는 SK텔레콤이며 3대 주주는 KAI입니다. 다만 2025년부터는 대형 AI 프로젝트 수주가 본격 반영될 예정이며 수주 잔고는 300억을 돌파했습니다. 챗봇 LLM 기반 제품군의 매출 비중이 45%를 넘어서며 텍스트 AI와 영상 음성 AI도 빠르게 확대 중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